안녕하세요. 조아방의 아띠입니다. 오늘은 어, 백내장 수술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어, 요즘 백내장 수술 때문에 좀 말이 많더라고요. 음, 제 채널에 영상에도 있지만 어, 저도 오래전에 백내장 수술을 했는데요. 어, 젊은 사람 같은데 웬 백내장? 어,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어, 저는 선천성으로 백내장이 있어서 어, 아주 오래전에 백내장 수술을 했었습니다. 어, 거의 한 십 년도 넘은 것 같아요. 어, 저는 그때 단초점으로 수술을 했었고요. 어, 근데 그때 한 수술을 요즘에 되게 조금 후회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그때 초점을 맞출 때 약 한 눈에서 약 거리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초점을 맞췄었거든요. 왜냐하면 제가 주로 하는 그런 활동들이 책을 보거나 아니면 컴퓨터를 하거나 또는 뭐 그림을 그린다던가 그런 활동이 많았어요. 그래서 그냥 가까운 초점으로 수술을 하는 게 어, 낫겠다 싶어서 그렇게 수술을 했었습니다. 어, 근데 사람 일은 정말 모르는 게 제가 운전을 할지 또, 어, <laughs> 춤을 출 거라고는 생각도 못 했었거든요. 어, 뭐 운전할 때는 당연히 불편하고요. 음, 뭐 안경을 쓰면 되긴 하지만, 어, 근데 춤을 출 때 상당히 불편하더라고요. <laughs> 어, 일단 춤을 추려면 제 모습을 이제 거울 앞에서 이렇게 보게 되는데 제 모습이 보이지가 않아요. 어, 보통 춤을 출 때 이제 거울을 보면서 자기 모습을 봐야 되거든요. 음, 그렇다고 안경을 쓰고 추면 또 굉장히 불편하기도 하고요. 또 일단 안경을 쓰면 멋이 없잖아요. 어, 역시 그래서 사람 일은 모르는 것 같아요. 제가 춤을 이렇게 추게 될지 <laughs> 춤을 좋아할지 누가 알았겠습니까? 어, 다시 제가 그때로 돌아가서 음, 수술을 한다면 어, 먼 거리 초점으로 수술을 할 것 같아요. 어, 어차피 안경은 써야 되는데 이왕이면 그게 낫지 않을까 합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, 단초점으로 수술을 하실 경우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고 선택하셔야 할 것 같아요. 저처럼 진짜 나중에 다른 취미가 생기거나 또 다른 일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. <laughs> 뭐 예측할 수가 없어서 그게 문제이긴 하지만요. 어, 정말 사람 일은 모르는 거거든요. 그래서 뭐 다초점 렌즈가 있기는 하지만, 어, 그거는 좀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많이 부담이 되기는 하죠. 어, 저도 약간 그런 문제 때문에 예전에 네, 단초점으로 수술을 하긴 했었습니다. 어, 지금 백내장 수술을 하고 약 십 년이 넘은 지금, 어, 어떤 점이 후회됐는지 어, 한번 알려드려 봤어요.
백내장 수술을 준비하시고 계신 분들이 어, 미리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백내장 수술은 한번 하면 다시 또 하는 게 어렵잖아요. 어, 그리고 또, 어, 내 눈은 소중하니까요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였고요. 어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